좀 예.
좀 팩트 확인을 좀 하고 얘기를 했으면 좋겠어요. 지금 자유한국당이 얘기하는 건요. 한국 경제가 망가진 게 다 문재인 정부 때문이다. 기승전 다 문재인 정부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요.
예.
자유한국당이 집권했을 때 그때는 어땠는지부터 한번 얘기해봤으면 좋겠어요.
네.
이미 한국 경제 제조업 위기는 그때부터 시작이 됐고요. 그 이전부터 사실은 시작이 됐던 거예요.
예.
구조적으로 어떻게 이걸 바꿔나갈 것이냐 이런 문제에 대한 굉장히 큰 숙제를 지금 이미 안고 있는 겁니다. 그게 사실 경제 얘기로 들어가면 정말 복잡한 얘기를 많이 해야 되겠지만 간단히 하나 말씀드리면은 이전 정부 때 결국 제조업 위기는 시작이 됐고 그리고 한국 경제의 구조적인 위기는 이미 계속되어 왔던 겁니다.
예. 예.
그리고 그런 구조적 위기를 결국 민간 내수나 이런 것들로 내수 경기를 활성화시킬 수 있는 방법으로 건설 경기로 거품을 끼워 만들어 왔던 거 아닙니까?
예.
결국 국민들이 빚을 져서 건설 경기를 부양시키고 건설 경기가 내수 경기의 54% 정도까지 차지할 정도로 그렇게까지 부풀려 온 거 아니에요. 근데 그렇게 했더니 지금 국민들이 다 빚을 지고 있는 거 아닙니까? GDP 수준까지 빚을 졌는데 더 이상 빚을 지게 하면 안 되는 상황까지 와버린 거예요.
네.
그러니까 건설 경기로 내수를 진작시키거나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지금.
예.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그런 방식을 통해서 할 수 없으면은 결국은 소득주도 성장이나 분배를 통해 가지고 이 문제를 해결하고 그게 소비를 진작시킬 수 있는 방법으로 갈 수밖에 없다. 이런 선택을 한 것이고요. 실제로 수치로 보면은 한 5분의 정도까지는 소득이 어느 정도 증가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다는 거예요.
예. 자, 문 대통령 3개국 순방 일정에 들어갔는데요. 떠나기 직전에 추경에 대한 답답한 마음을 나타냈고 오늘 곧바로 당정청 회의에서 추경안 통과 촉구를 요구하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그 이야기 듣고 나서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해 보겠습니다.
국회를 열 것이냐 말 것이냐가 정치의 가장 중요한 문제처럼 돼 있는 나라가 지구상에 대한민국 말고 또 있는지 저는 알지 못합니다.
대통령과의 회동도 결국 무산시키고 초월에도 불참하면서 무슨 명목으로 민생을 말하고 거리 투쟁에 나서겠다는지 참으로 알 수가 없습니다.
네, 간단하게 얘기하면 자유한국당 빨리 국회로 복귀하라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어떻게 들으셨습니까?
저는 뭐 좀 너무 지극히 당연한 요구다라고 생각하고요.
예.
물론 이제 서로 자유한국당하고 이해관계가 좀 다를 수는 있겠지만 지금 경제 문제만큼 한국 국민들한테 피부로 와닿을 수 있는 문제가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물론 이제 추경이라는 것에 대해서 여야가 서로 이해관계는 좀 달리할 수 있습니다. 근데 과거 추경 보면은요, 이렇게까지 길게 추경안을 처리하지 않은 경우가 거의 없었어요.
예.
그리고 지금 자유한국당이 주장하는 것처럼 이거 총선용 추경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2015년에 황교안 당시 총리가 있을 때 그때 추경은 지금보다 훨씬 더 큰 금액이었었죠.
예.
그때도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빨리 추경 통과시켜달라고 해서 통과가 됐잖아요. 그 이듬해에도 10조 원이 넘는 추경이 통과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집권했을 때는 추경 통과시켰을 때는 굉장히 다급하고 꼭 타이밍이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하고 집권하지 않았으면 어떻게 해도 괜찮다 이런 식의 사고방식을 하는 건 매우 위험하다고 생각하고요.
더군다나 지금 뭐 자유한국당이 얘기하는 것처럼 한국 경제가 좀 심상치 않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건 심상치 않다는 것은 여러 가지로 해석이 가능하겠지만 어찌됐든 객관적 사정을 통해서 볼 때 세계 교역량은 점점 줄어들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특히 미중 무역 갈등으로 훨씬 더 세계 경제가 위축될 가능성이 높고 세계은행하고 OECD도 역시 성장률을 좀 하향 조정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이런 상황에서 결국 우리 경제를 지탱시킬 수 있는 방법은 내수가 활성화되지 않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정부가 재정정책을 적극적으로 취하는 것 외에 방법이 없습니다. 이건 뭐 우리나라뿐만 아니고요. 중국도 700조 원 규모의 지금 추경안을 만들어서 집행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이런 면에서 우리도 지금 이제 6조 7천억이라는 게 너무 적다고 하는 얘기까지 하고 IMF에서도 구조까지 최소 구조다 이렇게까지 얘기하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이 타이밍 다 놓치면은 경제 성장률도 떨어지고 내수도 침체하고 이거 어떻게 나중에 가서 감당할 건지 모르겠습니다. 싸울 땐 싸우더라도요. 추경안은 일단 좀 통과시키고 그리고 난 다음에 자유한국당이 정부 비판할 거 있으면 더 비판하고요. 패스트트랙에서 문제 있다 그러면 문제 있다고 지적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네, 지금 이야기하신 대로 지금 한국당에서는 총선용 추경이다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알겠습니다.
그거 듣고 교수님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총선에 눈이 멀어서 선심 예산 풀겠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문재인 대통령은 현충일을 불충일로 전락시키는 최악의 추념사로 정치 갈등만 부추겨놓고 북유럽 순방전 국회 탓을 또 하고 떠났습니다. 국민의 눈과 귀를 가릴 생각을 하지 말고 정부의 정책 근본적으로 수정하십시오.
그러니까 지금 정부가 야당 탓 그리고 국회 탓하고 있다는 이야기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이 추가경정 예산안에 관한 문제는 한국당만의 비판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 민주평화당의 박지원 의원 같은 경우도 경제수석과 정책실장이 나서서 대한민국 경제가 장기적으로 하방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예.
결국 이러한 과정 속에서 추경 통과 운운하는 데에 대해서 실수를 금할 수 없다 이런 얘기를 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추경을 편성해서 제출했던 건 벌써 2달 정도가 지난 일인데 지금 현재 상황에서 그동안 바로 얼마 전까지 우리가 집권 2년 차를 맞은 문재인 대통령의 대국민 간담회를 보건대 경제가 장기적으로 총체적으로 좋아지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마는 지금 경제수석이 나서서 대한민국 경제가 좋지 않은 부분들을 이야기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예. 예.
여기 대해서 한국당이 주장하고 있는 내용들은 추가 경정 예산안 통과만이 대한민국 경제를 살릴 수 있는 해법이 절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올해 대한민국 본예산만 하더라도 470조라고 하는 역대급의 슈퍼 예산이라고 볼 수 있는 상태이고요.
예.
결국은 지금 정부가 계속 얘기하고 있는 건 국가 채무 비율을 얼마든지 늘려서라도 확장적 재정정책을 펼쳐서 대한민국 경제를 활성화시키겠다고 얘기하지만 이러한 내용들은 결국 자칫 잘못 국민들의 세금을 허투루 쓰게 됐을 경우에 모든 것들이 미래 세대의 부담으로 전가될 수도 있는 내용입니다.
예.
따라서 경제가 위기 상황이라고 하는 부분들을 정부가 총체적으로 인식을 했다면 그다음에 지금까지였던 경제정책의 문제점들을 인지하고 인식하고 국민께 사과하고 만약에 잘못된 책임자들이 있다면 거기에 대한 책임을 문책함과 동시에 경제정책에 대한 수정이 있어야 되는 것인데 이런 것들을 다 차치하고 오로지 추가 경정 예산안을 통해서 대한민국 경제를 살릴 수 있다 얘기하는 것들은 문제가 있다고 한국당뿐만이 아니라 다른 정당들도 함께 목 놓아 얘기하고 있다는 것을 인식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예.
전 좀 팩트 확인을 좀 하고 얘기를 했으면 좋겠어요. 지금 자유한국당이 얘기하는 건요. 한국 경제가 망가진 게 다 문재인 정부 때문이다. 기승전 다 문재인 정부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요.
예.
자유한국당이 집권했을 때 그때는 어땠는지부터 한번 얘기해봤으면 좋겠어요.
네.
이미 한국 경제 제조업 위기는 그때부터 시작이 됐고요. 그 이전부터 사실은 시작이 됐던 거예요.
예.
구조적으로 어떻게 이걸 바꿔나갈 것이냐 이런 문제에 대한 굉장히 큰 숙제를 지금 이미 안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조선업이나 자동차 구조조정뿐만 아니라 이런 것들이 이전부터 계속 지속되어 왔어야 하는 것인데 결국은 마지막 막판까지 몰려서 지금 이걸 좀 바꾸는 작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거기에 따라서 나타나는 충격이나 이런 것들이 있다고 하는 것이고요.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한국 경제가 뭐 좋아진다라고 이렇게 굉장한 희망적인 메시지를 준 것처럼 얘기하는데 제가 문 대통령 발언을 본 거는 그 정도는 아니고요.
예.
더 하방하지 않을 거다. 여기서 일단 바닥을 다지고 그다음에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지금 이게 바닥인 수준일 것 같다. 이 정도의 얘기였어요.
예.
근데 왜 이렇게 얘기하냐면은 이게 사실 경제 얘기로 들어가면은 정말 복잡한 얘기를 많이 해야 되겠지만 간단히 하나 말씀드리면은 이전 정부 때 결국 제조업 위기는 시작이 됐고 그리고 한국 경제의 구조적인 위기는 이미 계속되어 왔던 겁니다.
예. 예.
그리고 그런 구조적 위기를 결국 민간 내수나 이런 것들로 내수 경기를 활성화시킬 수 있는 방법으로 건설 경기로 거품을 끼워 만들어 왔던 거 아닙니까?
예.
결국 국민들이 빚을 져서 건설 경기를 부양시키고 건설 경기가 내수 경기의 54% 정도까지 차지할 정도로 그렇게까지 부풀려 온 거 아니에요. 근데 그렇게 했더니 지금 국민들이 다 빚을 지고 있는 거 아닙니까? GDP 수준까지 빚을 졌는데 더 이상 빚을 지게 하면 안 되는 상황까지 와버린 거예요.
네.
그러니까 건설 경기로 내수를 진작시키거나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존재하지 않는 거예요, 지금.
예.
그러니까 어쩔 수 없이 그런 방식을 통해서 할 수 없으면은 결국은 소득주도 성장이나 분배를 통해 가지고 이 문제를 해결하고 그게 소비를 진작시킬 수 있는 방법으로 갈 수밖에 없다. 이런 선택을 한 것이고요. 실제로 수치로 보면은 한 5분의 정도까지는 소득이 어느 정도 증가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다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그것에 대해서 한쪽의 자유한국당이나 아니면 야당에서 볼 때는 그래도 체감 경기가 나아지지 않고 있다. 그리고 지금 고용원이 없는 자영업자들의 위기는 계속되고 있다. 이런 측면에서 경기가 살아나지 않고 있다고 하는 것도 저는 일면 타당한 면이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예.
그렇지 않은 관점에서 바라봐야 돼서 해석할 수 있는 긍정적인 측면도 분명히 존재한다는 겁니다. 그러면 이 두 가지를 어떻게 해서 한국 경제가 살릴 수 있는 방법으로 갈 것이냐 이런 문제에 대한 진지한 토론은 없고 무조건 다 나쁜 겁니다.
예.
다 잘못한 겁니다. 이렇게 접근하는 게 과연 맞느냐는 겁니다.
알겠습니다.
평론가님 말씀하실 때 적고 계셔서 혹시 우리가 또 경제 정책에 대한 근본적인 이야기를 하나 <laughs> 걱정했는데 그 이야기를 좀 넘어서서
네네. 대통령 순방과 관련된 얘기 하나만 더 받아서 제가 얘기를 할게요.
예, 예.
네.
왜냐하면 소득주도 성장에 대한 전체적인 방향성에 문제가 없다고 평론가님이 지적을 하시는 것 같고 여기에 대해서 전혀 그렇지 않다.
예.
최저임금 인상에 따라서 국민들의 민생경제에 너무나 먹고 살기 어렵다라고 얘기하는 목소리가 적지 않습니다. 이런 목소리들을 적어도 제2야당인 한국당은 대변할 수 있다 생각하고요. 현 정부 입장에서도 소득주도 성장만을 대한민국 문재인 정부의 경제정책으로 얘기를 하지 않았죠.
예.
소득주도 성장과 혁신성장 그리고 공정경제의 3축을 통해서 대한민국 경제를 살리겠다고 얘기했는데 그중에 가장 핵심적인 혁신성장조차도 이루어지지 않다는 게 지금 한국당이 주장할 수 있는 핵심적인 맥락인데요.
예.
지금 문재인 대통령이 북유럽 순방하는 과정 속에서 핀란드를 갑니다.
예.
네.
이 노키아의 나라로도 잘 알려지는 핀란드에서 대한민국의 유니콘 기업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배달의 민족 같은 기업과 함께 가서 새로운 핵펀트 프로젝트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새로운 이 벤처 생태계를 살리겠다, 이런 부분들이 사실 혁신 성장의 핵심적인 요체거든요.
예. 예.
집권하고 난 지 2년이 지났는데 지금 핀란드가 갖고서는 대한민국에 있는 벤처기업들이랑 몇 가지 이야기를 보고 온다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혁신 성장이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인 벤처 생태계가 살아나기 위한 규제 개혁이 선행돼야 되는데 그런 규제 개혁들을 만들기 위한 노력들이 지난 2년 동안 있었냐라는 얘기들을 충분하게 늘어놓을 수 있는 것이고요.
예.
소득주도 성장을 통해서 얼마든지 과거 정부가 가져왔던 성장 유지의 정책들의 문제가 있다면 그것들을 극복하기 위해서 현 정부가 해놨던 내용들을 충분하게 전달해줘야 되는데 적어도 대한민국에서 경제 때문에 어렵다라고 목소리를 높이는 분들 입장에서는 문재인 정부의 경제 정책이 전혀 체감으로 피부로 와닿지 않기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을 국회에서 확장적인 재정, 국민들의 세금만을 가지고 충당하기에는 문제가 있다고 지적하는 것은 저는 매우 온당한 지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알겠습니다. 경제에 대한 이야기를 저희가 지금 하시려고 답변하시려고 하는데 제가 잠시만요.
아니, 한 말씀만 했으면 좋겠는데요.
정치로 잠깐, 물론 경제도 정치지만, 예.
그러니까 이전 정부 때나 보수 정부와 진보 정부의 경제정책의 차이가 뭐죠? 제가 요즘에 자주 이거 물어보고 다녀요. 무슨 차이가 있죠?
아, 서로 문답하시는 건가요?
아니요. 혁신성장하고 규제개혁은 이전 정부 때하고 지금 정부하고 별 차이 없어요.
예.
그러니까 달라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왜 혁신성장을 얘기하냐면요. 제조업이 많이 무너졌기 때문이에요. 그동안에 반도체나 이런 것들이 워낙 활황이었기 때문에 반도체에 가려서 제조업 위기나 이런 것들이 주목받지 못했던 측면이 있는 거거든요.
알겠습니다. 예.
근데 나머지 있는 소득주도 성장이라고 하는 것은 전 굉장히 이념적인 공세에 가깝다고 보는데요. 소득주도 성장을 하기 위해서는 세수가 필요합니다. 그러면은 부자 증세가 일부분 필요하고요. 그 부자 증세를 통해서 정부가 시장에서 못하는 분배를 재분배하는 효과를 만들어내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곳에 불만을 갖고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 거 세금 더 많이 내기 싫다고 하는 것을 가지고 지금 반대로 소득주도 성장이라고 하는 거 지금 엄격하게 증명도 사실 안 돼 있어요, 학계에서.
알겠습니다.
근데 그걸 가지고 공세를 펴고 있는 것이다.
네.
그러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실은 사실대로 놓고 그 다음에 비판할 건 비판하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다 뭉뚱그려가지고 다 잘못했습니다. 이거는 아니라는 거죠.
알겠습니다. 두 분 말씀 들으면 아마 시청자분들께서 충분히 판단하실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주제 바꾸겠습니다. 자,
네, 오늘 문 대통령이 오후에 북유럽 3개국 순방을 위해서 출국했습니다. 6박 8일 일정으로 평화, 혁신, 그리고 포용 이 세 가지의 협력을 좀 강조하는 데 주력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일단 이번 이 시점에 이렇게 순방길에 오르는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뭐 일정이야 뭐 진작에 잡혔는데요.
예.
대통령 발걸음이 뭐 이렇게 가볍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일단은 국내 문제, 이른바 국회가 지금 정상화가 안 돼 있잖아요. 그걸 하고 싶어 이렇게 풀고 가시기 위해서 이른바 황교안 대표와 일대일 회동까지 이제 받아들이고 뭐 제안을 하고 했습니다만 결과적으로 형식의 문제로 이루어지지 못했어요.
예.
그리고 좀 이따 말씀 또 하겠습니다만은 이 현충일 추념사 문제로 오히려 더 정국이 좀 더 이렇게 뭐 격해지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하지만 이번 노르웨이를 비롯해서 핀란드와 스웨덴 3국 순방 상당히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일단은 뭐 한반도 안보 문제를 빼고라도 핀란드와 스웨덴 같은 경우 이른바 혁신과 포용이라는 문재인 정부의 어떤 핵심 가치와 연계가 될 수 있는 국가들이고요. 여기서 우리가 주목하는 거는 노르웨이에 가서 대통령이 이제 오슬로 대학 가서 이제 한반도 평화체제에 관련된 연설을 하시는데 어떤 얘기를 할지 이거를 관심입니다.
예.
근데 일단은 우리가 좀 상식과 현실성으로 볼 때 2월 그 하노이 회담이 no deal로 좀 많은 사람들이 의외였고 충격을 받았죠.
예.
그 이후로 특히 북미 관계는 뭐 좋아지지 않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은 계속 악화되고 있는데, 근데 지금 6월 들어서는 좀 분위기가 많이 바뀌고 있어요. 지난달 같은 경우는 북한이 단거리 발사체와 미사일을 쏘았지만 여전히 우리와 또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좀 상황 관리를 했습니다. 이른바 뭐 일각에서 볼턴 보좌관 같은 경우는 좀 격한 반응을 내놨습니다만 트럼프 대통령이 바로 제재를 시키고 하면서 지금 분위기가 미국 내에서도 이제 만나야 된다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대통령이 출국하시기 전에 청와대에서 이제 고위 관계자 입을 통해서 나온 얘기가 한미 정상회담이 예정돼 있지 않습니까?
예.
6월에 전에 남북 정상회담도 가능하지 않느냐. 뭐 가능하다고는 안 했습니다만 어떤 그런 유화적 분위기를 한 걸 보면은 대통령의 이번 순방에서의 내놓을 메시지는 상당히 좀 비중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게 그렇다고 해서 이번 근본적인 한반도의 어떤 큰 흐름, 평화 흐름이 약간은 답답하고 정체된 상황이 사실 우리와 북한 간의 문제라기보다는 북한과 미국 간의 어떤 핵 폐기 관련된 절차랄지 방법이랄지 뭐 시기랄지 이런 걸 놓고 한 범위랄지 이걸 가지고 이견이 나온 거거든요.
예.
근데 물론 그렇다고 해서 협상을 두 차례 한 정상회담을 두 차례 한 북미 정상회담에 실질적 소득이 없는 건 아닙니다. 이미 서로의 폐를 좀 알기 시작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이 한반도 평화가 왜 이 시점에 필요한지 그 당위성을 또 노르웨이에 가서, 노르웨이가 어떤 곳입니까? 75년도 유럽의 데탕트가 시작되는 헬싱키 선언이 있었던 곳 아니겠습니까? 거기에서 또 메시지를 던진다면은 세계인들에게 또 던지는 의미가 있고 뭐 그런 무게감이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예.
어떤 의미가 좀 있겠습니까?
이번 방문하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지금 비핵화하고 한반도 평화 정착이라는 현 정부의 목표와 관련된 그런 연설이 나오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특히 노르웨이, 처음에 핀란드에 의해서 노르웨이를 방문하는데 노르웨이는 노벨 평화상을 시상하는 것도 아닙니까? 여기에 이제 오슬로 대학에서의 연설, 그리고 스웨덴을 방문해서는 스웨덴 의회에서 연설을 하는데 특히 그중에서도 오슬로 대학의 연설이 중요합니다.
예.
근데 여기서 한반도의 평화에 관한 연설을 하게 되는데 여기에서 오슬로 과연 선언에 해당될 수 있는 게 나오느냐.
예.
2년 전에 대통령께서 독일을 방문했을 때 퀘르버 재단 연설에서 거기에 이제 연설을 한 게 결국에는 김대중 대통령 때의 베를린 선언에 이어서 신베를린 선언이라고 그랬거든요. 당시 보면 한반도 평화 정착에 관한 이야기, 한반도의 긴장 완화 이런 이야기를 하면서 남북 정상회담의 어떤 가능성을 타진하고 제안하는 그런 이야기를 했는데 이번 같은 경우는 보면은 오슬로 선언이 만약에 있다면 그 정도 해당된 게 있다면 현재 하노이 회담에 결렬된 이런 비핵화 협상의 교착에 대한 이런 상황 설명을 하면서 북한과 미국의 여러 가지 이런 타개 노력을 이제 호소를 하는 한편 또 북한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어떤 제안을 할 거냐 이런 얘기 나오는데 저는 그중에 남북 관계에서 지금 여러 가지 남북 간의 좀 휴전선 부근에서의 어떤 이런 여러 가지 이런 적대 행위를 금지하는 이런 것들은 이제 군사 합의가 되지 않았습니까?
예.
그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 비핵화에 대한 여러 가지 로드맵들이 이제 논의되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에서 또 추가해서 이번에 이야기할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보는 게 이번에 김원봉 발언과 관련해서 남북 간의 분단에서의 남북 간의 그거로 인한 남북 간의 어떤 의식의 격차 이런 걸 해소에 나서자라고 하는 그런 메시지도 하나 던질 수 있다고 하는 저는 추론해 봅니다.
그렇다면 아무래도 그 오슬로 대학에서 한반도 평화와 관련된 주제로 나오는 이런 메시지에서 남북 정상 간에 뭐 다시 회담을 하자라는 제안도 이 자리에서 또 언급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보십니까?
충분히 언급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직전에 좀 말씀드린 대로 청와대 고위 관계자가 어떤 긍정적 시그널을 좀 보냈어요.
예.
우리 기자들한테 얘기를 좀 설명을 한 걸 보면은 일단 물밑에서는 조금 예전에 우리가 또 대통령이 또 제안을 해놨었죠. 해놨는데 지금 김정은 위원장이 현재까지는 답이 없는 건데 그 관련해서 지금은 약간의 상황 변화가 있고 김정은 위원장 같은 경우도 내부 이제 최고인민회의 끝나고 내부 단속을 좀 끝낸 것 같습니다. 뭐 체제도 좀 완성을 시킨 것 같고요.
예.
그런 상황에서는 이제 본인도 자기들이 시한을 정해놓은 게 연말이거든요. 올 연말까지 다시 한번 해보겠다는 그때까지는 해보겠다고 했기 때문에 이제는 뭐 지금 6월이기 때문에 한 반년 정도 남은 건데 서서히 움직일 때가 됐고 대통령이 이 시점에서 그러면 왜 이게 또 필요한 당위성 문제와 함께 또 김정은 위원장에게는 이래서 당신이 회담에 나와야 된다 이렇게 제안할 수 있는 거고 트럼프 대통령도 거기에 호응해서 이제 G20 정상회담을 위해서 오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또 새로운 또 돌파구 모멘텀이 마련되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예, 알겠습니다.